물밀듯 밀려오는 신작 영화의 공세 속 이번 주 당신의 오감을 자극할 영화를 만나본다. 영화 읽어주는 남자 영읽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읽남에서 꼼꼼히 읽어볼 작품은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난 참 스릴러 영화 결백인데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영화 결백의 스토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아버지의 장례식 날, 엄마 화자가 농약 막걸리로 사람들을 죽이려 했다는 뉴스를 접한 변호사 정인.
충남 제천시 초평면 한 농가의 장례식장에서 고농축 살충제가 든 막걸리를 마셔 1명이 사망하고 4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
이에 오랜 세월 등지고 살았던 고향으로 한달음에 달려간 그녀는
아, 예, 변호사님.
급하게 부탁드릴 게 좀 있는데요. 대천 농약 막걸리 사건 좀 알아봐 주세요.
사건이 뭔가 석연치 않음을 느낍니다.
나 누군지 모르겠어? 누구셔요?
결국 직접 엄마의 결백을 입증하기로 결심한 그녀.
급성 치매로 보입니다. 이렇게 뇌가 많이 위축된 거 봐서는 판단력, 기억력, 인지능력도 많이 떨어지셨겠네요.
그간 쌓아올린 실력을 발휘해 화자를 보석으로 꺼내지만 이런 딸의 노력도 몰라주고 엄마는 병원에서 탈출해버리고 말지요.
네, 찾았습니까?
밥 먹은겨?
바로 그때 정인은 뜻밖의 인물과 재회하는데요.
저기 혹시 정인이 아니요?
그녀는 초등학교 동창생 양순경을 통해
석 달 전쯤인가 그 새벽 근무하는디 네 엄니가 비를 흠뻑 맞고 찾아오셨어. 내 남편은 살인자유, 주인애랑 그 새끼들도 다 한패요. 난리 난리 그러고 샘난리가 없었다니까.
엄마 화자의 묘한 언행에 대해 알게 되고 그 순간
아, 그 딸내미 년 하나 나타났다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죄송합니다.
최화자 절대
못 나오게 해요.
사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액션!
농약 막걸리 사건으로 피의자가 된 엄마와 변호사 딸의 무죄 입증 과정을 그린 영화 결백.
밥은 먹고 댕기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보고 싶네요.
극중 치매에 걸린 촌부에서 순식간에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된 엄마 화자 역엔 연기파 배우 배종옥이,
원심 판결을 살펴보면 증거보단 증명력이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유명 로펌의 에이스 변호사이자 유력 용의자 화자의 딸 정인 역은 배우 신혜선이 맡아 치밀하고도 섬세한 연기를 선보였죠.
농약든 막걸리 마시고 사람이 쓰러졌던 것도 기억 안 나세요?
특히 배우 배종옥은 치매로 오락가락하는 노인 캐릭터를 그려내기 위해 촬영 때마다 3시간씩 걸리는 특수분장도 마다하지 않았다는데요. 뿐만 아니라 정신이 온전치 못한 화자의 진한 모성을 표현해내 관객들의 눈물샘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영화 결백의 스토리입니다. 양순경의 제보 이후 본격적으로 증거를 찾아 나선 정인. 진실에 다가설수록 정인에 대한 누군가의 위협은 더욱 강도를 더해갑니다.
너 뭐야?
게다가 그녀는 자폐증을 앓고 있는 동생 정수까지 돌봐야 하는 상황.
사진 잘 찍나 봐요. 나 이 사진 좀 구경해도 돼요?
안정수!
하지만 이를 어쩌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번 사건 담당하게 된 홍성지청 신철민입니다.
여러모로 이 사건에 관심들 참 많으시네요. 부장검사까지.
그들의 살벌한 협박은 이제부터가 시작일 뿐. 엄마 화자의 무죄를 밝히기 위한 정인의 추적은 이대로 끝나고 마는 걸까요? 영화 결백입니다.
두고 보세요.
내가 결백을 증명할게.
이 영화 볼까 말까 갈팡질팡하는 이들을 위해 영화 속 매력 포인트, 그곳에 책갈피를 꽂아드립니다.
오, 어서 와, 어서 와.
영화 결백의 무비 책갈피에선 극중 난무하는 증거들 속 눈여겨봐야 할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릴 텐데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수사협조 안 하고!
그녀의 고향집에 침입한 괴한이 남긴 족적은 물론
뒤뜰에서 엄니랑 정수가 주전자에 막걸리를 따르고 있었슈. 근데 바로 옆댕이에 농약병이 수두룩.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 짓도 안 하셔!
피해자 아들의 거짓 증언, 부모의 결혼사진 액자 뒤에 숨겨져 있던 또 다른 웨딩 사진까지 그야말로 증거들이 쏟아집니다.
일관성 있는 명확한 증거를 좀 가져오세요!
그중 평소 핸드폰으로 촬영을 즐겨하는 정인의 동생 정수의 습관에 묘하게 눈길이 가는데요.
누나는 왜 집에 없어?
정수 때문에 없어?
자폐증이 있는 그는 사건 전후 집안을 드나드는 사람들의 수상적인 행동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찾았다!
특히 오래된 옷에서 발견된 망가진 투지폰. 과거 정수가 사용했던 이 핸드폰엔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을지.
깨끗하게 고쳐놨시오.
영익남에서 짚어드린 영화 결백의 무비 책갈피 꼭 기억해주세요.
사건 당일 현장 CCTV 영상입니다.
추 시장에게 사주를 받은 검사가 정인의 동생 정수를 기어이 증언대에 세웁니다.
이처럼 증인 말고 주전자에 막걸리를 넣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럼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본인 말고 주전자에 막걸리를 넣은 사람이 또 없어요?
몰라.
위증죄로 강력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본인만 넣었어요?
몰라, 몰라.
검사의 고강도 압박에 횡설수설하는 정수 때문에 재판정의 긴장감은 극한으로 치닫게 되죠.
그러니까 확실히 본인만 넣었다는 거네요?
네.
크게 말씀하세요. 본인만 넣었다는 거죠?
네, 본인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확실히 본인만 주전자에 막걸리를 넣었다는 거죠?
내가 정수 몰라. 엄마, 엄마, 엄마.
몰라도 아무것도 몰라요. 지가 그랬쇼. 지가 전부 다 지가 죽였쇼. 지금 피고인은 거짓 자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폐아들을 생각하는 모성으로 봐야 합니다. 지가 그랬쇼.
아들을 감싸려는 엄마 화자와 가족을 지키려는 정인의 눈물 어린 법정 사투. 지금까지 영화 결백의 1분 미리 보기였습니다. 지금 영익남이 소개해드린 영화 결백은 BTV로 즐겁게 감상하세요. 이번에 영익남에서 읽어드릴 작품은 명품 배우 조진웅이 선사하는 타임 스릴러 영화 사라진 시간입니다.
준규야, 웬일이야? 집에 안 갔어?
아, 깜빡한 게 있어서요.
아이들에겐 참 스승이자
참 좋다.
아내에게 자상한 남편인 초등학교 교사 수혁.
맛있다.
뭐 떨지 않아?
전혀.
그런데 그는 매일 밤 이웃인 해균에게 묘하게 섬뜩한 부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그시고 내일 열어주세요.
아니, 저 선생님 이러시면 제가 어떻게...
여보, 이러지 마.
아침에 열어주실 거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수혁의 집에서 불길이 솟아오르고 그와 아내는 빠져나오지도 못한 채 죽고 말지요. 그때 화재 사건 수사를 위해 노련한 형사 형구가 현장에 급파되고,
어찌 댕기고?
누전이라는데 질식한 상태였다는데요.
왜 밖으로 못 나왔어?
철창에 이 자물쇠들이 채워져 있었는데 소방대원들이 와서 절단하고 들어왔다는데요.
그는 날카로운 형사의 촉으로 이 화재가 범상치 않은 사건임을 직감합니다. 한편 부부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서로에게 전가하며 다투는 마을 사람들.
이게 보통 죄가 아닐 거라고 이게.
저기, 우린 모르는 걸로 해야 돼.
열쇠는 네가 가지고 있었잖아.
거기 철창 만들자고 한 사람은 자네잖아.
이를 목격한 형사 형구는
어이, 그래.
그렇지.
여러 정황들을 조합, 부부의 이웃집 사람인 해균을 범인으로 지목하죠.
어디 가셔서 뭐 하셨어요? 그날 밤에.
제 사생활이에요.
저기요. 정해균 씨 지금 유력한 용의자라서 제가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아니, 제가 왜 용의자예요? 저 불난 날 마을에도 없었어요.
형구의 탐문이 집요하게 이어지자
어제 정해균 씨랑 왜 싸웠어요?
그런 적 없는데.
뭘 그런 적 없으면 내가 봤는데 왜 거짓말을 해요? 내 그러면 박두희 씨까지 의심할 수밖에 없어.
선생님, 우린 죄가 없어요. 우리가 이상한 게 아니라 그 선생님 내가 이상한 사람들이었다고요.
이번엔 마을 사람들이 단체로 수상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오호라, 이럴 때 진도 쭉쭉 뽑아줘야 하는 법.
자, 다들 오셨지?
결국 형구는 주민 전체를 소환하기에 이르죠.
이게 뭐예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취조를 시작하기도 전 얼떨결에 받아 마신 술에 먼저 취한 형구. 다음 날 그는 지독한 숙취와 함께 사건 현장에서 눈을 뜨게 되는데요.
뭐야 이거?
안 그래도 골치 아픈데 용의자로 추정되는 해균의 태도가 몹시 뻔뻔합니다.
아유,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늦잠이 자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뿐만 아니라 잿더미가 됐던 집은 깨끗이 복구돼 있었죠.
괜찮으세요?
도대체 술에다가 뭐를 탄 거야?
아우, 타긴 뭘 타요. 송로주가 원래 독해요. 어제 막 그냥 막 과음하고 난리. 아, 선생님도 많이 드셨어요 어제.
당황스러워진 그는
지성아! 야, 전지현이!
자신의 집으로 달려가 가족을 만나려 하지만 그곳에 있던 건 웬 낯선 남자.
뭐요 시끄럽게? 이게 웬일이야?
형구의 아들들 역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저희 학교에는 그런 학생이 없는데요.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다시 찾아보세요. 한 번만.
이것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나 니네 선생님 아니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하룻밤새 인생이 뒤바뀌어버린 형구의 전지적 1인칭 시점으로 진행되는 영화 사라진 시간.
마누라 그 전지현이, 그리고 제 새끼 박지성이, 박주영이.
전지현, 박지성, 박지영.
남다른 네이밍 센스를 가진 아내와 두 아들을 둔 베테랑 형사 형구 역은 충무로의 밑보배 조진웅이 유려하게 연기해냈는데요.
그것만 있으면 돼요. 그것만 있으면 모든 사건이 다 풀려요.
이미 영화 해빙을 통해 미제 연쇄살인 사건에 연루된 내과의사 승훈으로 혼돈의 자아를 소름끼치게 표현해냈던 배우 조진웅.
이거 완전 살아있는데.
여기에 영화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에서 판호 역으로 처진 부산 사투리를 선보였던 그가
수사 중인 경찰한테 거짓말을 하면은 그 사람도 지원죄가 있다는 증거가 된단 말이야.
다시 한번 직설적인 어투의 경상도 사나이 형구 역을 맡아 극의 쫀쫀한 재미를 더했다는 후문입니다. 이쯤에서 다시 들여다보는 형구의 파란만장 인생극장. 자신을 선생님으로 부르는 사람들을 향해 윽박도 질러보고 애원도 해보는 형구.
아니 선생님, 나 가족 있잖아요. 내 애들 봐야 돼. 내 애들 봐야 돼. 저 역시 가족 소중하죠. 저도 진짜 소중하거든요. 애들 뭐 그거야 못하겠어요. 제발 돌려놔주십시오. 제발. 제가 정말로 잘하겠습니다.
이를 딱하게 여긴 마을사람 해균이 그에게 정신과 상담을 권하는데요.
우리 동창 중에 제일 잘된 애 중에 한 명이에요.
이건 또 무슨 조화일까?
왔어?
형사 형구의 기억 속에 있는 아내 지현이 해균의 동창 미경으로 나타난 겁니다.
나 그럴 때 좀 삐져. 당신이 내 존재를 잊은 것 같아서.
정말 그녀는 형구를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형구의 착각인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을 잃어버린 한 남자의 처절한 서스펜스. 영화 사라진 시간입니다. 이 영화 사라진 시간은 무려 33년차 배우 정진영의 감독 데뷔작인데요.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꿈 같기도 하고. 예.
대중에겐 본투비 배우로 잘 알려진 그는 본래 영화 연출의 꿈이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 생각나.
더 놀라운 건 정진영 감독은 1997년 개봉한 이창동 감독의 영화 초록물고기의 연출부였다는 사실.
맞아, 너도 이제 돈 벌 꿈이나 해.
당시 배우 한석규가 연기한 막동의 셋째 형으로 출연할 배우가 일정을 펑크내자 그가 대타로 투입되었던 겁니다.
죄 많은 이놈의 손가락을 잘라 모든 조정대신들은 본보기로 돌려봐라.
덕분에 우리는 희대의 폭군으로 출연한 영화 왕의 남자부터 7번 방의 선물 택시 운전사까지 다수의 천만 영화를 보유한 흥행 보증수표이자 탁월한 배우 정진영의 연기를 만날 수 있었죠. 거기에 그를 배우로 이끈 이창동 감독은
아주 매력적이고 신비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담은 영화였어요. 우리가 아는 배우 정진영 씨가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꾼인 줄 처음 알았고요.
배우 정진영의 또 다른 면모를 확인할 수 있는 영화 사라진 시간. 함께 감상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깨어날 수 없는 악몽.
그러니까 꿈은 깨야 마땅한 거잖아요.
근데 꿈을 꾸고 있을 땐 모르죠. 특히 그 악몽 같은 것은 그냥 오줌을 찔끔 지릴 정도가 돼야지 간신히 잠에서 깨는 그런.
용의자 해균이 무심코 던진 말에 힌트를 얻은 형구는
그러니까 악몽은 가장 무서운 순간에 깨어난다, 뭐 이거죠.
그럼요, 그렇죠.
가장 무서운 순간.
결심한 순간 바로 행동으로 옮겨버립니다.
가장 무서운 순간, 꿈을 깬다.
진짜 나를 찾고 싶은 형구의 위험한 선택. 영화 사라진 시간의 1분 미리 보기였습니다. 오늘 영익남이 읽어드린 작품들은 지금 바로 모바일 BTV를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를 통해 모바일 BTV를 다운, Btv 셋탑 하나로 스마트폰을 최대 4대까지 연결해 온 가족 모두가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익남이었습니다.